안녕하세요. 전국의 댄스를 밤낮으로 연구하고 보급하시는 선후배 남녀 원장 여러분, 오늘도 얼마나 노고가 많으십니까? 근본 저의 생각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사방군데에서 테레비라고 아무나 만들어서 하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본인한테 영상을 찍을까 하고 만든 것 같고, 혹시라도 자기 자랑을 좀 하고 싶다, 내 자랑을 하고 싶은 사람은 테레비를 만들어서 하고 있습니다. 내 자랑을 하고 싶은 분들은 테레비를 만들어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만든 대표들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텔레비에 나온다는 거는 인물이 좀 잘생겨야 돼요. 인물이 못생긴 사람은 나오지 말아야 돼요. 대갈통 큰 사람들 말이에요. 대갈통이 큰 사람들은 여기 나오면 안 어울려요. 어울리지가 않아요. 그리고 지금 나의 생각은 뭐냐? 여러분, 선생님이 있죠? 그러면 선생님한테 제자가 있죠? 그렇죠? 그러면 또 선생님은 제자를 가르치고 또 제자가 있어야 선생님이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어떻게 선생님한테 춤을 배워 제자가 이리 와라 저리 와라 할 수 있겠습니까? 몰라요. 제가 잘못된 건지 누가 잘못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선생, 우린 춤추니까 춤 선생과 춤추는 매니아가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그 매니아가 선생님한테 춤을 배워서 기본발을 배워서 졸업하고 나갔다고 합시다. 근데 세월이 흘러서 또 우리는 변화가 가니까 선생님이 조금 다른 식의 발을 내놨어요. 그러면 안 되는 것인가요? 되는 건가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거기다가 그 제자들이 선생님한테 공격적인 발언을 한다.
그런 거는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약속을 제자하고 선생하고 한 게 있어요. 제자하고 선생하고 정말 약속을 했는데 선생님이 그거를 약속을 안 지키면 그거는 또 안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제자가 배신감을 느껴서 선생님을 욕할 수가 있겠죠. 근데 그거는 두 분, 그 선생과 제자가 두 분이 잘 타협을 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이 흐르면 다 부질없는 이야기입니다. 부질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선생과 친한 사람이 있어요. 이 지금 어지럽히고 다닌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행위는 안 되는 거죠. 예, 저는 청봉이에요. 청봉이. 청봉이가 누군가 잘 몰라요. 저는 정의의 사나이, 옳고 그른 거를 정확하게 판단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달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저는 술, 담배, 커피도 잘 안 먹어요. 정신이 똑바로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저는 제비도 못해요. 제비도 아니에요. 여러분, 제비면 어떻습니까? 아, 제비면 어떻고 꽃뱀이면 어때요? 그 사람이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그런 건 욕할 게 없어요. 예. 그래서 선생님은 굶어 죽게 생겨서 댄스를 조금 업그레이드하고, 제자는 이거 그러면 안 되는데 하고, 이런 생각이 서로 안 맞는 거죠. 약속을 했는데 근데 이런 것들은 잘 서로가 풀어가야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제자 매니아들은 매니아들끼리 놀아야 돼요. 매니아들끼리 놀면 돼요. 그 매니아 협회는 제가 잠깐 말씀드릴게요. 매니아 협회는 전국에 계시는 남녀 댄스 매니아가, 리듬 댄스 매니아가 그 사람들을 뽑았습니까? <laughs> 그 사람들을 매니아 협회를 만들어줬냐고요. 그 사람들을 투표해서 매니아 회장을 만들었습니까? 자기들끼리 매니아 협회를 만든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 생각에 통합 동호회 매니아 클럽, 통합 매니아 동호회, 이렇게 그분들은 춤을 추고 즐겁게 노시고, 원장 여러분들은 또 따로 원장 여러분들의 춤 발전을 위해서 많은 연구를 해서 그 매니아분들에게 보급을 해줘야 되고, 그 매니아분들은 싫어서 배우지 않겠다. 아, 돈이 없다. 그럼 안 배우면 되고, 돈이 없어서 유튜브를 보고 배워야 되겠다. 그럼 어깨 너머로 배우는 게 댄스입니다. 어깨 너머로 배우는 게 댄스다. 나는 돈이 없어서 학원 가서 안 배우겠다. 그럼 그냥 실력 있으니까 그냥 배우시면 되는 거고, 또 그렇지 깝깝하다. 가서 난 거기서 놀고 춤을 놀면서 배워야 되겠다 하시는 분은 학원에 선생 가서 배우면 되는데, 요것도 그래요. 요것도 또 아주 그래요. 자기끼리 친한 선생님한테 갑니다. 그 친한 선생한테 가는데 선생님이 춤을 못 춰요. 지도도 못하고. 친하니까 가는 거예요. 친해서 가서 배우고 있어요. 친하다고. 그러니까 돈만 갖다 없앤다. 냉정하게, 아, 내가 아무리 친해도 이 선생님은 춤이 나하고 안 맞는 건데, 가짜 춤인데 조금 어색한데 하고 본인이 좋아하는 간지가 나고 째가 나고 멋이 나고 이런 선생님을 본인이 찾아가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제 얘기입니다. 안녕히 계세요.